자, 시선 왼쪽부터 보실게요. 가운데. 오른쪽이요.
자, 오른쪽 끝까지요. 오른쪽 끝까지. 자, 하트 할까요? 하트. 자, 오른쪽 끝까지. 하트.
자, 지금 천천히 쭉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가운데. 아, 정면, 정면.
얼굴 밑으로 확대 좀 내려주세요.
자, 졸업장 있나요, 혹시? 졸업장?
졸업장.
아직.
네네.
이거 찍고.
아, 피면 안 되는데 얘 거 아니야.
마이크 내려. 자, 오른쪽 끝에서부터 천천히 시선 골고루요.
네, 인터뷰 하실게요.
네, 마이크 들어주세요. 마이크. 자, 졸업 소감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한 3년 동안 서공예 한 고등학교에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활동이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학교를 다녔었는데, 또 이게 졸업식을 하고 나면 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이 참 의미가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성인인데 제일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laughs> 제가 하고 싶은 거, 저는 복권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긁어보고 싶습니다.
같이 졸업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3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올해 활동 계획 말씀해 주세요.
올해 활동 계획은 아마 쉬지 않고 계속 컴백 준비도 할 거고 많이 컨텐츠를 찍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앨범. 감사합니다.